가나안 왕 야빈의 철갑병들이 이스라엘을 유린한 지 20년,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무거운 철병거 소리가 마을을 울릴 때마다 어린아이는 엄마 품에 파묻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늘은 먹구름으로 뒤덮였고 흙먼지 속에서 신음하는 이스라엘의 절망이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들의 기도가 어디에도 닿지 않는 듯 했습니다. 에프라임 산지의 종려나무 아래 한 여인이 백성의 고통을 듣고 있었습니다. 드보라, 이스라엘의 등불이 된 여선지자. 그녀의 눈동자에는 하늘의 빛이 스며들었고 손끝에서는 신성한 권능이 느껴졌습니다. 일어나라. 하나님의 음성이 그녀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황폐함 속에서도 변함없이 빛나는 그녀의 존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드보라는 갈대 종이에 메시지를 적어 북쪽 납탈리 지파의 바락에게 보냈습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명하노니 데볼산으로 가라. 그녀의 목소리는 탄식하는 이스라엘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바락이 드보라 앞에 도착했을 때 그녀의 눈빛에서 번개 같은 결의가 번쩍였습니다. 시스라의 군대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이 말씀에 바락의 손이 떨렸습니다. 바락은 철병거 900대의 공포를 떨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함께 가지 않으면 나는 가지 않겠나이다. 그의 목소리엔 전쟁의 상처가 서렸습니다. 드보라는 이 어리석은 요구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응답은 칼처럼 날카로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승리의 영광은 여인의 손에 돌아가리라. 이 예언은 훗날의 기적을 암시했습니다. 드보라의 말은 살아 움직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창검 없는 자들이 강을 건너리라. 그녀가 예고한 대로 하나님은 자연을 전쟁터로 삼으셨습니다. 바락은 이 말씀에 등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드보라의 눈앞에는 이미 펼쳐질 전투의 광경이 비쳤고 그 중심에 한 여인의 실루엣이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이 순간 역사의 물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납탈리와 스불론에서 1만 명의 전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농부들은 낫을 칼로 만들고 목동들은 몽둥이를 들었습니다. 드보라는 이 거친 군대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을 보소서. 이스라엘의 간절한 기대가 그녀의 어깨에 실렸습니다. 가나안의 빛나는 철갑과 비교되던 이들 병사의 눈에서는 오직 믿음만이 불타올랐습니다. 기손 강가에서 드보라는 전략을 폈습니다. 주께서 시스라를 이 물길로 인도하시리라. 갑작스러운 폭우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진흙탕을 헤치며 진격했고 하늘은 하나님의 진노로 물들었습니다. 드보라의 기도가 폭풍과 하나 되어 울려 퍼졌습니다. 깨어나라 내 영광이여, 일어나라 주의 칼이여. 이 외침에 땅이 응답했습니다. 폭우는 기적이 되었습니다. 가나안의 자랑스러운 철병거들이 진창에 빠져 꼼짝 못했습니다.
치라 바락아 드보라의 함성이 전장을 휩쓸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맹렬히 달려들어 하나님의 심판을 실행했습니다. 시스라의 군대는 혼비백산했고 강물은 피로 붉어졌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이 역사하신 순간이었습니다. 패배한 시스라는 홀로 도망쳤습니다. 그가 찾은 것은 겉보기에 평화로운 케이니 사람의 장막이었습니다. 두려워 말라는 야엘의 달콤한 목소리에 안심한 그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장막 기둥에 박힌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를 관통할 때 드보라의 예언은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여인의 손에 영광이 돌아간 이 순간 이스라엘은 자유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새벽이 밝아오자 드보라는 승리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앞장섰고 백성이 기쁨으로 따랐도다. 40년의 평화가 시작되는 이 아침, 종려나무 잎사귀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 그녀의 얼굴을 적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이끌린 작은 여인의 순종이 강대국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다시금 여호와를 찬양하는 노래를 기억했습니다.